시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를 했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어, 저는 시에서 내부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, 가장 그 우리 시를 대표하는 모범적인 봉사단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. 물론 <clears throat> 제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자전거 문화 교육이나 문화를 위해서 제가 이제 그때는 직원일 때 어, 노력했던 그 시간이 또 초등학교나 또 저변에서 조금씩 성과가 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 하반기에 <clears throat> 뭐 내부적인 사정으로 좀 제가 이제 다른 부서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 또 여기 계신 분들이 어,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고 <clears throat> 어, 최선을 다해서 봉사를 하셨는데 그렇게 썩 좋은 어떤 어, 평가라든가 또 내부적으로 또 어, 자본과 문제가 좀 생기는 어떤 그러한 일이 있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<clears throat> 그 시민봉사단이라고 하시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내가 이 일을 하면서 뭔가 큰 걸 뭐 바란다든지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뭐 뭘 가지고 있다 하는 걸 갖다가 두드러지게 나타내고자 한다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일부 <clears throat> 이제 그러한 부분이 서로 간의 이해와 배려가 부족한 그러한 상황 때문에 좀 약간 불미스러운 그런 일도 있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기존에 계셨던 어, 여기 지금 패트롤 초창기부터 계셨던 분들이 이제 꽤 많이 계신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분들한테 굉장히 어, 화도 내고 어, 그런 시절 그 연도가 있었습니다. 이천십삼 년, 뭐 십사 년 연도 들어올 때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<clears throat> 이제 그 팀장으로 승진을 하고 난 다음에 대부분 우리 저 시내에 계신 분들은 자기가 먼저 한번 근무를 했던 부서에 다시 잘 복귀를 하질 않습니다. 어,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, 저도 이제 그 퇴직을 한다 그러면 저도 한 사, 오 년 정도밖에 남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어, 뭐 많은 어떤 일을 해야 되고 또 한번 거쳐갔던 부서에 잘 가질 않는데 여기 계신 이제 원로의 어, 시민봉사단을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그렇고 다시 꼭 와서 이전에 그 봉사하셨던 그 여러 사람들의 초창기에 아, 초심에 대한 걸 갖다가 좀 잘 좀, 어, 이끌어서 좀 더 좋은 봉사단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. 그래서 이제 제가, 어, 다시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. 물론, 어, 이임규 <clears throat> 주무관님께서 어, 여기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. 근데 그게 이제 뭐 노력한 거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그 다른 사람한테 좋은 얘기를 듣고자 해서 그런 건 아닌데, 본인이 또 자전거를 좋아하고 또 이제 초창기에 계셨던 분들이 워낙 어, 열의를 가지고 일을 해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본인도 어, 충분한 어떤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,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금년도 이천십오 년도 <clears throat> 봉사단 만들면서 제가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어, 이전에 있던 그러한, 어, 방법과 생각을 가지고 만약에, 어, 자전거 봉사단이라고 만약에 한다 그러면 금년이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, 어, 굉장히 시험 무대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만약에 이제 오늘 이천십오 년 이후로, 어, 이전에 있었던 그러한 유사한 일이 다시 많은 성과를 기초를 좀 다지지 않았느냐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꼭 와서 이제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. 금년에 그 뭐 자전거 도로 관련된 것도 <clears throat> 예전보다 못하지만, 어, 좀 이렇게 많이 시에서 신경을 써서, 어, 도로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, 저희 이제 문화팀에서는 <clears throat> 훨씬 더 큰 일을 지금 저희가, 어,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학생 봉사단도 저희가 한 이천 명 정도 지금 교육청이랑, 어, 협의를 해서 봉사단도 지금 구성을 하고 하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, 그때 <clears throat> 학생 봉사단을 계도하고 이끌어 주셔야 될 지금, 어, 성인, 기성세대의 자전거 시민 봉사단 저기 계신 분들이, 어, 그 학생들한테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어떤 분들이 돼주기를 제가 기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예전에 저희 뭐 자전거 버스나 뭐 캠페인 이런 게 있었는데, 금년에는 좀 다양한 행사와 캠페인을 제가 많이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년에 좀 예전보다는 좀 많이 바쁘게 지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한 오 년 전부터 꼭, 어, 하고 싶었던 일을 이제 금년에 결실을 맺는 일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시월에 이제 자전거 박람회를 <clears throat> 제가, 어, 뭐 서울에서 이제 그 개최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뭐 국제회의도 있고요, 뭐 대규모 전시도 있고 또 대규모 어, 자전거 행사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이 각 행사장이나 이럴 때, 어, 그 모범적으로 선두에 서셔서 봉사활동을 해주셔야 될 어떤 그러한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여기 각자 다 다른 일과 바쁘고 또 사회적으로 어, 덕망이 있고 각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그러한 어, 직업을 갖고 생각을 가지신 분들인데, 어, 저희 시에서 <clears throat> 행사를 하고 있는 아니면 계획하고 있는 그 일에 내가 자전거를 타는 가장 선두에 사는 사람으로서 그 일에 만약에 참여를 하신다면 자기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 이런 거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저희가 바라고 있는 가장 통일된 그리고 모범적인 어떤 상태의 활동을 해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끝으로 <clears throat> 어 제가 이거 한 삼, 사 년 만에 이제 다시 왔는데, 혹시 우리 시가 뭐 그동안 이만저만 했다고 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그래서 뭐 꼭 내가 오늘 이 얘기를 내가 물어봐야 되겠다 하신 분 한두 분만 제가 어, 질문 의견을 듣고 답하고, 이부 활동에 대한 <clears throat> 그 오늘 어, 행사 활동에 대한 거는 저희 이인규 주무관님께서 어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혹시 저한테 뭐 궁금하다고 <laughs> 생각이 꼭 물어봐야 되겠다는 이 얘기가 있으면 뭐 한두 번 정도 얘기를 해주시죠.